좋아, 영원한 게임 친구 조이트론입니다. 오랜만에 파워에이에서 패드가 출시되었습니다. 퓨전 프로 시리즈를 이은 상위 컨트롤러가 나왔는데요. 따로 준비할 게 없는 완벽한 패드 OPS V three 프로를 더 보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언박싱 해볼게요. 어, 박스 디자인이 확실히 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앞에 패드가 있고 뒤에는 패드와 그리고 여기 뒷면. 그럼 바로 언박싱 해볼게요. 오, 내부에도 이렇게 박스가, 이게 뭐였지? 데드스페이스 그 슈트가 생각이 나는, 예, 뒤에는 OPS 브이쓰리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열어보면 어, 여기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본품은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고, 오, 충전독도 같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아, 케이블입니다. 그럼 이제 외관을 더 볼게요. 외관을 보면은 디자인이 아주 깔끔합니다. 엘이디가 이렇게 둘러져 있어서 포인트가 아주 좋네요. 전면에 보이는 버튼은 전형적인 패드입니다만 밑에도 있고 뒤에도 엄청나게 많은 버튼들을 볼 수 있습니다. OPS V three 프로는 버튼만 해도 볼 게 엄청 많을 것 같아요. 버튼을 그러면 천천히 더 보기로 하고, 일단 여기 포고핀이 있어서 충전기에 올려주기만 하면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마그넷 포고핀이 착 하고 체결되네요. 그리고 충전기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충전독을 준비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아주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충전독에 동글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부분도 진짜 감도산이죠. 그리고 바닥 또한 non-slip rubber로 되어 있어서 패드가 미끄러질 일 없이 잘 고정이 됩니다. 센터에 있는 이 스위치로 유선, 블루투스, 무선 리시버 세 가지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non-slip rubber는 여기 패드에도 있는데요. 뒷면에서부터 앞면으로 이렇게 non-slip rubber 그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파워에이의 로고 패턴이 어, 아주 귀엽네요. non-slip rubber답게 그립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립감 좋게 잡고 가장 많이 움직이는 거는 어, 스틱이겠죠. 홀 이펙트 센서 스틱에도 그립감을 좋게 해주는 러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thumbstick의 높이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 그저 돌리기만 해주면 됩니다. 특허 출원한 기술이라는데 그럴만하네요. 네, 외관은 다 봤으니까 이제 버튼을 자세히 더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역시 로고 버튼이죠. 꾹 눌러주면 패드가 켜집니다. 그리고 파워에이 각인된 로고 주변엔 Select, 터보, 스타트 키가 있고 딸깍거리는 느낌이 시원한 D-pad와 에이비엑스와이 버튼이 섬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입력되어서 게임의 몰입을 한층 높여줍니다. OPS V three 프로의 가장 큰 특이점은 백 버튼이 총 여섯 개입니다. 백 버튼 두 개는 이렇게 늘 쓰던 자리에 있어서 유지감이 덜한데요. 여기 트리거 버튼 옆에 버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물론 원하는 키를 할당해 줄 수도 있고요. 체감상 기존 백 버튼보다 더 빠르게 누를 수 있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백 버튼 옆에 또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요. 프로그램 버튼 그리고 엘이디 버튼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버튼은 빠른 추가 버튼을 할당하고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플레이를 하면서 누를 일은 없어서 위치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방법은 프로그램 키를 길게 삼 초 이상 눌러주면 로고가 깜빡입니다. 이때 원하는 키를 누르면 로고가 더 빠르게 점멸하는데 그때 원하는 백 버튼을 눌러주면 그 키가 할당이 됩니다. 엘이디 버튼은 간단하게 색상 및 패턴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네, 엘이디 버튼을 삼 초 이상 길게 눌러주면 로고가 깜빡입니다. 엘비로 패턴, 알비로 색상을 바꿔줄 수 있고 엘티로 어둡게 그리고 알티로 밝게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세세한 변경은 어디서 하면 될까요? 바로 파워에이 에이치큐 앱에서 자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피씨에 앱 형태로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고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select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마우스로 선택이 가능하고 패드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입력 테스트, 감도, 트리거 dead zone, 버튼 매핑, 진동 세기, 조명 설정, 터보 모드, 프로필 생성.
이 모든 걸 파워에이 에이치큐에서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먼저 입력 테스트를 더 보면 이렇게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핑입니다. 에이지 원, 투, 쓰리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트리거 옆에 있는 버튼이 에이지 쓰리 버튼입니다. 이걸 알 쓰리로 바꿔볼게요. 역시 스틱을 누르는 건 백 버튼이 제일 편하네요. 다음은 터보 탭입니다. 이걸 on으로 해주면 터보키를 누르지 않아도 항시 터보 상태가 되네요. 어, 너무 빠르니까 일단 꺼줄게요. 조이스틱 탭에서는 스틱 감도를 조절해 줄 수 있는데요. 데드 존의 크기와 좌우 스틱의 싱크로를 맞춰줄 수 있습니다. 커브로 옮겨서 리바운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트리거 탭에서는 눌리는 감도를 조절하고 rumble force에서는 진동 피드백의 세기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감도 외에도 뒷면의 스위치로 트리거 깊이를 삼 단계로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트리거 깊이 조절 못하면 이게 좀 불편할 것 같아요. 프로필 탭은 세 개가 있는데 추가할 수도 있고 하단에 버튼을 눌러서 손쉽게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엘이디 패턴이나 색상을 다르게 해서 차별점을 줄 수 있고 세팅을 다르게 해서 게임 장르마다 손맛에 맞게 세팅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엘이디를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네 개의 개별 조명 구역과 세 가지 조명 모드로 수천 가지 색상 조합으로 나만의 색상으로 패드를 꾸밀 수 있습니다. 앱 하나 깔아서 거의 패드를 구매한 것처럼 세세하게 설정해 줄 수 있네요. 이렇게 멋진 패드를 두고서 게임을 안 해볼 수가 없죠? OPS V 쓰리 프로를 이용해서 살아남아라 무도가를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을 처음 해서 어떻게 플레이해야 될지 감이 안 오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튜토리얼 없이 그냥 바로, 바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어. 깡냉이 줘, 깡냉이. 어.
어... 아, 옆에밖에 못 때리는데. 아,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구나. 아, 도망 못 가냐? 어... 관통 데미지가 있네. 좋은데? 이렇게 훨씬 세니까? 아, 아니야. 아니요. 오케이. 세긴 해, 세긴 해. 음, 너무, 너무. 어. 로킥 하나 더? 하나 더.
묻고 더블로 가.
맞다. 오. 칼로 차. 공 차, 공 차. 공, 공, 공 못 차? 음. 일단 범위. 좀 더 많이 때려야겠어. 아, 로킥 너무 짧은데? 아. 어휴. 돈 주워, 돈 주워. 다발인데 주워야지. 강타. 데미지인데 칠십밖에 안 돼? 아, 반경이 이게 훨씬 크네, 파란색이. 하지만 빨간색으로 한번 밀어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강타, 이씨. 강타, 강타.
아, 못 피하는데 너무? 쟤는 왜 가드 같은 게 있어? 행군은 뭐야? 일단 세지는 걸로 갈게요. 빡! 빡! 복붙이기? 아, 이게 첫 게임이라 그런지. 오, 슈트케이스. 어, 경험치 팔 퍼센트 좋아. 설마 돈이 경험치인가? 아, 돈이 경험치였구나. 아, 돈이 돈인 줄 알았는데. 어? 차단 확률은 뭐야? 아, 차단. 재생. 뭘 재생해? 체력을? 체력 좋다. 버텨. 맞추기도 어렵다. 더 빨리 때렸으면 좋겠어. 망치 들어. 뿅망치 못 참지. 딱대. 딱대. 딱, 아이, 딱대. 킥! 반경. 밀치기. 밀치기 좋다. 얘를 마지막에 놔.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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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아, 근데 약하긴 하다. 도망갈 줄 알았지? 짜식아, 짜식아. 아! 깡댕이 모아. 빗자루 들어. 어, 금방 부러져. 데미지 올려. 어. 얘 다 어디 갔어? 나 체력 없는데? 전등, 전등. 아, 금방 깨져. 강타. 강타.
짱 써야지. 에휴, 에휴, 에휴. 뭐 던졌는데? 이거나 먹어라, 이씨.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드셔.
빵 아니에요, 빵? 저 뭐야? 뭐 생긴 거 뭐지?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드셔.
너가 던졌냐? 빡빡이? 맞네. 너 죽었다. 들어봐. 다음 발차기에 죽여주지. 어, 안 돼.
아, 안 돼!
빡빡이만 죽인다. 빡빡이 컷. 너무 많다. 야, 너네 왜 다 똑같은 옷 입고 다니냐? 그 죽은 거 왜 있어? 어, 체력 없어. 도망쳐.
도망가지 마!
총이다.
맞서 싸워!
총 먹고 싶다. 어, 훅. 좋아. 야, 총, 총. 오, 총. 아! 아, 지금 강냉이 많았는데. 컨트롤러의 전원이 켜지지 않습니다. 케이블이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컨트롤러가 충분히 충전됐는지 확인해주세요. 무선 충전이 가능한 OPS V 쓰리 프로는 천이백 암페어가 내장되어 있어서 최대 삼십 시간까지 연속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피씨의 블루투스 설정에서 컨트롤러를 찾을 수 없습니다. 전원을 켠 후 하단 싱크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눌러서 페어링 모드로 진입해주세요. 상태 표시 등이 빠르게 깜빡입니다. 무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컨트롤러가 충분히 충전되었는지, 올바른 연결 과정을 따르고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그래도 연결되지 않는다면 도구를 이용해서 리셋 버튼을 눌러서 재설정을 해서 다시 연결해주세요. 보증기간은 얼마나 되나요? 본 제품은 일 년간 보증이 적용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파워에이의 OPS V 쓰리 프로를 봐봤는데요. 오랜만에 신제품이라서 그런 걸까요? 파워에이의 파워를 다 쏟은 듯 아주 멋진 패드가 출시되었습니다. 가장 특이했던 건 역시 트리거 옆에 에이지 버튼이 있어요. B 버튼이랑 트리거랑 있어서 불편할 것 같았는데 의외로 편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충전독이 포함되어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럼 오늘도 유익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 친구를 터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초바!